귀한 매물만 엄선해 소개해드립니다. 명품 매물 정보. 이번 주 매물은요, 고덕아르테온 삼백이 동 일 층 삼십사 평 A타입이고요. 전세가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한 매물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고덕 아르테온을 검색하시고 초대 부동산을 찾아주세요. 더 많은 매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상 순서는요, 매물 정보, 입지 환경, 단지 정보, 그리고 마지막 학군 정보 순서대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. 먼저 매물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고덕 아르테온 삼백이 동 일 층 삼십사 평 A타입은요, 전세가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층간소음이 걱정 없고 멋진 조경이 특징적인 매물입니다. 입지 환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일동역 역세권 지역이고요. 초중고가 근접해 통학이 안전한 위치입니다. 또한 대형 마트 및 대학 병원도 근접해 있으며 다수의 근린공원이 근접해 생활하기 편리한 지역입니다. 단지 정보도 알아봐야겠죠? 고덕 아르테온은 총 사십일 개 동 사천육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천이십 년 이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오칠 대 가능합니다. 마지막 학군 정보 순서입니다. 고일초등학교와 상일여자고등학교가 배정이 되는데요. 고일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동 배정되며 도보로 사 분 거리, 상일여자고등학교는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유튜브에 고덕그라시움 초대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